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속옷 차림으로 있을 수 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끌어올려. 이제 우울함은 그만. 그땐 진짜 나 이러다 죽는 건가 싶었는데. 먹겠습니다. 어제는 잠들었는데 저녁에 역시 한 3시간 지나니까 또 깨버렸다. 어제보다 컨디션이 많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좀 두통도 살짝 아직 있고 컨디션이 막 엄청 좋진 않아서 오늘 수영 강습은 쉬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장어를 지켜봤는데 가격이 싸길래 특가구나 해서 샀는데 세상에 중국산이었군요. 그리고 좀 비려요. 비린 걸 잘 못 먹는데 좀 약간 몹시 곤란해졌습니다. 입맛이 없어가지고 수영을 며칠 안 가서 또 입맛이 없나? 확실히 입맛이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 뭐가 땡길 때는 그냥 먹어야 한다. 근데 머리는 살짝 조금 지끈지끈하거든요. 그게 좀 걱정이에요. 설마 뇌전이는 아니겠지? 댓글을 보니까는 얼굴빛이 많이 좋아졌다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약간 운동하고 좀 잘 먹고 하니까는 얼굴빛이 옛날보다 좋아졌어요. 그쵸? 처음 항암했을 때는 얼굴이 진짜 이렇게 흑빛이었거든요. 그땐 진짜 나 이러다 죽는 건가 싶었는데 시간이 해결해준다. 항상 밤에 좀 요새 좀 잠이 오긴 하는데 한 3시간 자면 또 깨요. 빨리 생리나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원래도 불규칙적이거든요, 엄청. 스트레스를 받으면 거의 6개월 정도 안 할 때도 있었어요. 이제 주기를 맞추려고 경구 피임약을 먹었거든요. 왜냐면 너무 안 하니까. 호르몬제를 맞아야 될 정도로 너무 불규칙해서 의사 선생님이 주기를 맞추는 게 좋다 해서 경구 피임약을 한 2년 먹었나?
안녕하세요. Come on, come on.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오늘 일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너무 지쳐합니다.
아유, 퇴근주 하셔야죠.
네.
자, 이거 친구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술상을 차리게 됐습니다. 자, 열심히 찍는.
맛있겠다.
아, 그래, 이뻐지긴 했네.
네, 이쁘다.
예뻐졌네. 예쁘다.
이마 필러에.
예쁘다. <laughs> 짠. 밥 먹겠습니다.
지금은 점심쯤이고요. 머리가 계속 아프네요. 원래 오늘 수영을 갔어야 되는데 수영도 쉬었어요. 컨디션이 더 안 좋아질까봐. 지금은 이제 머리 아픈 거 말고는 딱히 뭐 다른 증상은 없는데 머리가 계속 엄청 지끈지끈해요. 교수님은 뭐 한 번 가지고는 뇌전이라고 보긴 어렵다라고 했지만 그래도 환자 마음은 또 다르니까 그쵸?
친구가 단발한 뒤로 너무 동안이라 민증을 안 갖고 왔는데 못 먹습니다.
아니요. 아, 다음에 먹을게요.
<laughs> 좋겠네, 얘 동안이라.
기분이 좋은 듯 안 좋은 듯 미묘합니다.
<laughs>
따란. 따라란. 그릴 마스터의 모습. 고기도 얘가 다 구워줬어요. 그녀는 그마니까요.
아이스크림.
안녕하세요. 갑자기 또 속옷 차림이죠? 걱정 마세요. 별로 야시시하진 않습니다. 왜 갑자기 속옷 차림이냐. 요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시면 여기가 피부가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 잉크로 그려놓은 데가 그대로 하얗고 딴 데가 이렇게 얼룩덜룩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원래 여기도 색깔이 이랬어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벗겨지고 있다. 여기는 그래도 아직 좀 꺼뭇꺼뭇하고 겨드랑이도 그때보단 좀 덜 까만 것 같기도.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고 껍질이 벗겨진 것도 아니고요. 근데 요거 속옷 귀엽죠? 속옷입니다. <laughs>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속옷 차림으로 있을 수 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 수영복도 입고 다니는 시대에 여기 속옷 브랜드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편하고. 그쵸? 별로 약간 양쪽 다른 거 티도 안 나고 그쵸? 약간 브라렛 위주여서 안 불편하고 좋습니다. 디자인도 귀엽고.
잘 먹겠습니다.
사실 거의 뭐 이틀 만에 카메라를 켜는 것 같습니다. 이틀간 조금 몸 상태가 안 좋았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제 치료 방향이 점점 이제 괜찮아지는 상태였잖아요. 나빠지거나 이게 아니고 오히려 좋아지는 상태였는데 머리가 아프고 컨디션이 갑자기 안 좋아지고 뭐 뇌전인가 싶으니까 사람이 엄청 깔아지더라고요. 몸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집에만 있고 누워만 있으니까 머리도 아프고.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다시 나의 심적인 상태와 체력적인 상태 끌어올려. 기분 전환도 하고 약간 다시 리프레시하는 느낌으로. 요거 쌈두부인데 100g에 3,600원 꽤나 비싸더라고요. 뭔가 클린한 식단으로 해먹고 싶어서 주문을 했습니다. 갖은 야채를 싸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싸서 참깨 드레싱이거든요. 저당 참깨 드레싱입니다.
하늘 봐.
날씨가 완전 장난 아닌데.
대박이다. 하늘 미쳤다.
저 이불 빨래를 하러 갑니다. 얼마 만에 하는 거지?
우리 얼마 안 됐어.
그런가? 아무튼.
반년. Good.
건조기. 아, 이제 염색을 할 겁니다. 친구 머리에. 색이 끝났습니다. 자, 간식으로 전을 구웠습니다. 부추전.
너무 맛있어요.
먹겠습니다. 자, 수영을 갔다 왔고요. 아, 너무 지치네요. 오늘 수영 가기 전에 다시 좀 늦잠을 자서 우유만 조금 먹고 갔고 너무 허기가 지고 힘듭니다. 단백질 보충을 위해 오징어 볶음밥.
오늘은 네일을 하러 갈 거예요. 손이 보면 엉망이죠? 자세히 보면 막 갈라지고 막 벗겨지고. 요즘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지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기분 전환을 하러 갈 겁니다. 예쁜 손으로 해야겠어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제 우울함은 그만. 확실히 운동하니까 얼굴 낯빛이 확 살아난다, 그쵸? 여러분 알록달록 야채 많이 드세요. 자, 네일을 하고 왔고요. 어떤가요? 실제 색깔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것 같기도 아주 귀엽죠? 색깔을 이번에 섞어서 했습니다. 그리고 또 도넛을 사왔어요. 왜냐? 먹고 싶으니까. 네일 하니까 스트레스도 좀 풀리고 달달한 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의료적 재난지원비는 전화로 공단에 연락을 해봤는데 거기 담당자분께서 다시 연락을 주기로 하셨고 재난적 의료지원비 신청이 폭주를 해서 지금 7월 신청자 거부터 정리되느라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정말 아픈 사람이 많네요. 화장을 좀 기본만 해보라는 댓글이 있어서 정말 딱 기본만 했어요. 그리고 컨실러 정도랑 섀도우도 하나만 하고 눈썹 쬐끔 그리고 입술 좀 바르고 블러셔 조금. 좀 자연스럽나요? 얼굴이 이제 경극 화장 같지 않죠? 재난적 의료지원비 연락이 왔거든요. 왔는데 어머나 세상에, 작년도 직장을 다닐 때 기준으로 50%가 나온대요. 보험료가 좀 높게 측정이 돼 있어서 50%까지 되고 이제 지역가입자로 된 시점부터가 2월인데 2월부터 만약에 신청을 하면 60% 받을 수 있다. 근데 그 60%가 치료비의 60%를 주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제가 100만 원을 치료비를 썼으면 거기서 60만 원 주는 게 아니고 100만 원에서 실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실비가 저는 90%거든요. 그 90만 원 실비가 나오면 남은 금액이 10만 원이잖아요. 그 남은 금액에서의 60%래요. 어렵다. 그리고 재난적 의료 지원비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나 이런 게 아니고 도로교통법 위반이나 뭐 그런 벌금이나 이런 걸로 운영이 된대요. 그래서 그게 모일 때까지 늦춰진다. 근데 못 받는 건 아니래요. 신기하네. 그래서 지금 신청하신 분들도 많아서 순서가 좀 많이 앞에 밀려있다. 막막하네요. 서류도 이빠이 준비해야 되고 저는 이제 치료 기간이 1년이 넘어서 1년이 넘으니까 남은 뒤에 거는 아예 제 생돈을 냈어야 했단 말이에요. 이거를 계산기를 열심히 두들겨 봐야겠어요. 어느 시점부터 신청을 해서 어느 시점까지 할 건지 그거를 잘 생각해야. 아, 머리가 너무 아파. 아까 도넛을 먹길 잘했어요. 당 떨어질 뻔했네. 정말 할 게 정말 많네요. 작년에 소득이 많았어서 그런지 보험료가 많이 나왔대요. 그래, 많이 벌어서 많이 내야지 뭐. 사실 그렇게 많이 벌지도 않았는데. 저 내일 보고 기분이나 좋아져야겠어요. 제 예쁜 손을 보세요. 자, 이 밥을 먹겠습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응가가 나오긴 하는데 뭔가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느낌. 그래서 키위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인스타 댓글도 그렇고 꾸준히 또 이제 댓글이 달리는 댓글 중에 하나가 유제품 먹지 마라 이거거든요. 근데 사실 논문이나 이런 거를 막 다 찾아봐도 명확하게 뭐 유제품, 우유 이런 게 유방암에 영향을 끼친다 이런 거는 찬반 논란이 굉장하더라고요. 그 말은 뭐냐? 아직까지 확실하지 않다. 그리고 뭐든 제가 말하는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뭐 하루에 막 1리터씩 먹을 거 아니잖아요. 해봤자 뭐 일주일에 뭐 한두 컵 뭐 이 정도인데 굳이 그거를 스트레스 받아가며 줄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교육 받을 때 하루에 우유 저지방으로 한두 컵 정도 먹어라 이런 그 문구도 있었고, 뭐 간식으로 요거트나 우유 같은 거를 먹어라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불안할 때는 그냥 설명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본인이 불안하다 싶으면 그냥 안 먹어도 괜찮고요. 저는 그냥 먹고 싶으니까 그냥 먹을 겁니다. 이 텀블러 귀엽죠? 원래 컵으로 된 텀블러인데 몸뚱이에만 갖고 왔어요. 요거는 친구가 예전에 선물 준 겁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수영 갔다 오고 집안일도 했습니다. 가스레인지를 닦았고 설거지도 좀 하고 화장실 청소도 했어요. 굉장히 생산적. 왜냐? 이번 주의 주제가 생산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떡을 먹겠습니다. 옛날에 유행하던 까먹는 마카다미아 돌리면 됩니다. 짜잔! 먹겠습니다. 오늘은 수영에서 배영을 배웠습니다. 거의 수업이 끝나갈 때쯤 보시더니 이제 자유형은 됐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고 배영을 해보자. 그래서 배영은 생각보다 배영은 괜찮았어요. 이제 물이 좀 덜 무서운 느낌? 하지만 물을 좀 오늘 많이 먹었다. 요거 타코. 이번 영상의 클로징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맨날 갑자기 영상이 끝나서 저도 <laughs> 한 번씩 편집할 때 당황스러움을 느끼긴 해요. 근데 클로징 멘트를 정해놓고 좀 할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올해 1월에 시작했으니까 9개월 정도가 됐는데 아직까지 갈피를 못 찾고 있다. <laughs> 사실 시청자분들께서 뭘 원하시는지, 어떤 걸 보고 싶은지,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이제 또 구독자분께서 네가 원하는 걸 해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제 영상이 좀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라. 근데 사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보고 싶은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앞으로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 한 번씩 댓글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댓글을 보면 굉장히 뿌듯하고 영상을 계속 계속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꽤나 생산적이었고 꽤나 우울했고 꽤나 그럭저럭 보낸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즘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처럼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 가을에 제철 음식 많이 드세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